자, 연립방정식인데 차수가 달라요. 그죠? 그러면 1차식, 요 1차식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게 좋겠죠. 한 문자로 만드는 거니까 어차피 한 문자의 식을 만드는 게 목표죠. 그래서 y는 x-2라고 해서 밑에 식에 대입합니다. 8, x-2의 제곱이 9겠네요. 그쵸? 그러면 x-2는 3 또는 마이너스 3이고 x는 5 또는 마이너스 1인데, 네, 알파가 0보다 크니까 x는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5가 되죠. 그러면 y는 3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알파, 베타, 알파, 베타는 15.